옥상 누수로 고민하시는 분들 중에는 스틸 방수 공법을 알아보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이런 분들 중에는 스틸 방수는 실리콘이 금방 상해서 문제다라는 얘기도 들어보셨을 겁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스틸 방수의 가장 큰 단점으로 실리콘을 꼽으시더라고요. 몇 년 지나면 갈라지고 떨어지고 해서 결국 재시공을 해야 한다는 거죠. 그런데 정말 그럴까요? 오늘은 스틸 방수 시공 시 실리콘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실리콘의 역할부터 정확하게 알려드릴게요. 실리콘은 스틸 패널과 패널 사이에 1mm도 안 되는 미세한 틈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이게 단순해 보이지만 실제로는 방수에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빗물이나 습기가 패널 사이에 틈새로 침투하는 걸 막아주는 거죠. 그래서 실리콘 시공을 제대로 하지 않으면 방수 성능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여기서 궁금증이 있으실 텐데요. 이렇게 중요한 실리콘의 수명이 정말 오래 가느냐는 거죠. 저희가 사용하는 실리콘은 다우사의 988 실리콘입니다. 이 제품은 외장용 고성능 실리콘으로 금속 접착력이 아주 우수한데요. 실제로 다우 실란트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공식 기대 수명이 얼마냐면 20년 이상입니다. 자외선, 고온, 저온, 습도, 염분 이런 악조건에 노출되어도 20년 이상 기능을 유지할 수 있는 검증된 제품이죠. 미국 재료시험 학회에서 측정한 시험 성적서를 보시면 고온과 자외선에 노출시켜도 오염 변화가 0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실리콘 때문에 스틸 방수가 오래 못 간다는 건 저렴한 실리콘으로 잘못 시공했을 때 나오는 이야기인 거죠. 그럼 제수명을 사용하기 위한 실리콘 작업 방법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첫째, 표면 준비를 철저히 하는 겁니다. 시공 전에 먼지, 유분, 습기를 완전히 제거해야 하는데요. 표면이 깨끗하지 않으면 접착력이 떨어져서 수명이 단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둘째, 적절한 시공 두께를 지키는 겁니다. 최적 두께는 5에서 7mm인데요. 너무 얇으면 찢어질 위험이 있고 너무 두꺼우면 경화가 지연됩니다. 구조물이 팽창하거나 수축할 때 이걸 흡수할 수 있는 적정 두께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죠. 마지막 셋째, 주기적인 점검입니다. 권장 점검 주기는 5에서 7년인데요. 옥상을 사용하실 때 육안으로 간단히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미세한 균열이나 박리가 발견되면 부분 보수로 쉽게 관리할 수 있죠. 간단하지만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입니다. 여기까지 들으셨으면 이제 아실 겁니다. 실리콘이 얼마 견디지 못한다는 건 정품이 아닌 저가 제품을 사용하거나 시공을 잘못했을 때 이야기인 것이죠. 정품 실리콘으로 올바르게 시공하면 20년 이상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스틸 방수는 실리콘 마감이 정말 중요한 시공법인데요. 스틸 방수 업체를 선택하실 때는 반드시 정품 실리콘 사용 여부와 시공 경험을 확인하시고요. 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기 바랍니다. 스틸 방수 시공 현장 후기는 고정 댓글에 남겨드리니 참고해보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